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오년 유월 구일 특징 종목으로 이전에도 제가 한번 또 올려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급등이 나온 조-, 종목입니다. 솔트룩스 한 번 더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앞으로도 오늘도 그렇지만 추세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는 이제 긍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솔트룩스 제가 전거래일이죠. 어, 유월 오일 목요일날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오전에 또 강한 상승을 보고 지금 현재 뭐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 어쨌든 들어가서 수익을 좀 보고 있는데요. 솔트룩스 뭐 강한 거래량, 거래량으로 돌파해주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사상 신고가입니다. 예, 신고가고 오늘 좀 윗꼬리가 다소 좀 달아줬는데 이거는 분명히 이제 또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죠. 여기서 이제 차익 실현을 한 물량들일 텐데, 자, 솔트룩스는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렸지만 에이아이 관련주고 이제 정부에서 이제 에이아이 스타트업 계속 지원을 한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계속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향후 수급적인 측면, 이 추세 저항도 뚫었었고 제가 이제 유월 오일날 촬영 영상 업로드할 때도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 오늘, 어, 그 저항 라인을 넘어가면서 이제 역사상 신고가가 나오면서 일부 좀, 음, 윗꼬리를 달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개인들은 이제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은 계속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적인 부분은 보시게 되면 기타 법인이 조금 일부 좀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모습, 그 다음 외국인이 매수하는 모습이 이 두 주체가 조금 수급의 상승, 상승 수급에 좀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개인들이 매도를 좀, 음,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오늘 이제 윗꼬리에서 매도를 한 부분이 이제 개인들의 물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즉 다시 말해 차익 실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프로그램 매매도 보시게 되면 어쨌든 추세적으로 이 금액 자체가 크냐 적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추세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어, 매수 물량이 들어온다는 점이 아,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에이아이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향후 에이아이라는 산업의 미래성에 대해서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앞으로 뭐 사양산업이다 이런 얘기는 어, 우리가 할 수가 없겠죠. 어쨌든 이런 부분을 좀, 음, 판단을 했을 때 솔트룩스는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추가적으로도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한번 좀, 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재료적인 측면, 네, 어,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관련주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 정책의 기대, 예, 정책적으로도 어, 기대할 수밖에 없다. 두 번째, 기술적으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상단에 저항 물량이 없습니다. 역사상 신고가기 때문에 아래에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만 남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지지 않는 한은 일부 이렇게 윗꼬리는 달아줄 수 있지만 어, 계속 지속된 이슈가 어, 계속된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수급과 더불어서 계속 상승 추세, 일부 조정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승 추세는 깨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과 기타 법인들이 뭐 여기 이제 프로그램 매매까지 포함해서요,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다. 오늘도 어떻게 보면 외국인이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 일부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오늘도 외국인은 매수를 했습니다. 기타 법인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향후 좀 더 솔트룩스의 추가적인 상승을 긍정적으로 전망할 수 있는 세 가지 요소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금 현재가 매도의 어떤 시그널이다, 윗꼬리가 달아줬으니 매도의 시그널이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더 보면서 어, 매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매수 준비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매수를 했지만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일도 뭐 따라 붙는다든지 일부 좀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 어, 추가적으로 매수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솔트룩스 유월 오일날 문자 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 대응 문자 드렸거든요. 아직 매도 시그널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솔트룩스 매수 매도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솔트룩스, 예, 솔트룩스라고 문자 주시거나 종목 코드 번호죠. 삼공사 일공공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서 문자로, 예, 문자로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우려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될 구간, 주의사항들에 대해서 영상 마지막에 제가 잠시 언급을 해드리고, 또 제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과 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선물 받아가셔서 개별적으로 이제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어, 좀 도움이 되실 수 있게 제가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어, 그 부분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주의사항, 솔트룩스의 주의 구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어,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어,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 날이라든지 다다음 날 최소한 삼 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어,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오만 칠천오십삼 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에이아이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어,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오만 오천사백사십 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아, 최근, 최근 육십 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어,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어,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음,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매수 주체별로 평균 육십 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어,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육십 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에이아이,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육십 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어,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어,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삼 종 에이아이 프로그램 삼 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트룩스 뭐 재료면 재료 플러스 기술적인 부분은 기술적, 뭐 수급적인 부분은 수급적인 부분.
어, 어떻게 보면 삼박자가 아주 잘 어우러지고 좀 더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의해야 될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주의 구간이. 오늘 다소 조금 아쉬운 거는 윗꼬리가 좀 많이 달아줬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 오늘 고가가 이십삼 퍼센트인데 종가는 십이 퍼센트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윗꼬리가 절반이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좀 강한 흐름, 어떻게 보면 양봉이 이렇게 좀 마감이 됐었으면은 조금 더 좋은 흐름을 더 기대할 수 있을 텐데, 어, 이십삼 퍼센트 고가의 종가는 어, 십이 퍼센트니까 요 윗꼬리가 요만큼 달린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이렇게밖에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익 실현 물량을 어느 정도 나왔는데 그 부분이 일정 부분 소화는 했지만 좀 강한 수급과 함께, 아니면 차익 실현 물량이 조금 더 잠기면서 조금 더 상승 추세를 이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그 부분이 좀 다소 아쉽고요. 내일 뭐 갭이 뜨든 일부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뭐 장대 음봉이 나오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장대 음봉도 완전 배제할 수는 없는 겁니다. 차익 실현 물량이 투매가 갑자기 나오면서 너도 나도 갑자기 차익 실현하려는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모니터링하면서 조금 면밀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지만 역사상 신고가는 매수 타점을 그냥 아무 때나 잡아서 들어가게 되면은 손절하고 나와야 됩니다. 종목은 역사상 신고가를 갱신했지만 본인은 매수 타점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손절치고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 특히 매수 타점 같은 경우는 어, 저 주식사단장한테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매수해서 지금 수익 중이시다, 그래서 매도 타점 잡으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 여기서 이제 흔드는 거에 어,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불안하셔가지고 섣부르게 이제 매도 시점을 잡기보다는 어, 모니터링을 잘 파악하면서 이게 흔드는 건지 다시 매집을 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잘 살펴보면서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어, 바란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솔트룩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